은신하고 다, 다 잡았다. 이게 드락사르. 약간 제가 이게 좀 썰을 풀자면 여기 구간이 진짜 힘들어요. 여기 다이브 구간이 <laughs> 여기가 좀 힘들더라고. 그래가지고 봐봐요. 이게 또 이게 엄청난 템트리를 발견을 해가지고 아 여기 구간에서는 이렇게 써야 되고 다음 패치에 선혈 스테락 둘 다 너프란 말이에요. 라이엇이 저를 저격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유튜브 댓글 중에 <laughs> 템트리 관련된 거 말했는데 K는 답을 찾을 것이다, 늘 그랬듯이 이렇게 막 댓글 달아주셨는데 그거 보고 제가 아 그래 한번 답을 찾아보자 해가지고 새로운 템트리를 딱 연구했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구연승을 할 수 있었던 비결, 이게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드락사르 선템, 정수, 스테락이나 잘 크면 좀 징수의 정도도 괜찮더라고. 이런 템트리인데 이 템트리가 장점이 일단 캐리가 돼요. 얘가 약간 좀 극딜 렝가 같은 느낌인데 좀 단단한 감전 안 들고 정복자 들고 가는 템트리인데 이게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. 특이한 점이 드락사르 선템으로 가는데 광휘의 검을 먼저 삽니다. 첫 기 안에 무조건 광휘의 검. 근데 만약에 칠 돈이 안 된다 싶으면 롱소드 사시면 됩니다. 광휘의 검, 드락사르, 정수 이렇게 가면은 라인전이 진짜 세지거든요. 이건 제가 직접 제가 순수 만든 템트리예요. 해외에서는 드락사르보다 월식을 좀 더 많이 좋아하는데 저는 이 드락사르를 제가 선호하는 이유가 일단 은신이 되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신화급 기본 지속 효과에 쿨감이 붙어있죠. 이게 렝가가 좀 쿨감이 많이 딸려가지고 이게 쿨감이 필요해요. 약간 단단한 거는 선혈 스테락이 훨씬 단단한데 이건 약간 좀 딜에 치중한 느낌. 그러니까 이 템트리를 바로 쓰지 마세요. 지금 오피 점 지지에도 나와있듯이 지금 선혈 스테락 무조건 고정으로 가세요. 지금은 당장은 따라하지 마시고 다음 패치에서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저는 이거 연구해볼 겸 해가지고 어차피 다음 패치부터 못 쓰니까 선혈을 일단 이 템트리로 가고 있는데, 일단 당장은 솔랭 점수를 빨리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혈 스테락 고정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 진짜 이건 무슨 몰래카메라, 이거 몰래카메라인가? 다리우스를 밴하고 렝가를 한다? 야 뽀삐는 왜 또 밴이야? 아니 <laughs> 오케이 다 찢었고 협곡에서 점프나 하죠. 어쨌든 광해검 뽑았습니다. 이게 광해검이 나오면은 라인전이 좀 더 세진다 그래야 되나? 빠진 척 하다가 다시 점프하고 한 턴 빠지고 데미지 되게 잘 나오죠? 이게 광휘의 검. Poking Q 광휘의 검 해주고 궁 킵니다. 아트록스가 궁 킬 거예요. 그러면 깔끔하게 다이브 해가지고 마무리. 광해검이 되게 세다니까 진짜? 라인전이 렝가가 안 그래도 센데 더 세죠. 아니, 그러니까 이번 시즌 오면서 이게 mana가 붙어있던 게 사라져가지고 부담도 사라졌어요. 문도 이게 지배에서 돌발의 일격이랑 굶주린 사냥꾼 들고 와가지고 되게 셉니다. 문도 되게 공격적이야. 이제 대망의 드락사르가 완성. 이게 한타 때 제 역할이 그러니까 럼블이나 아펠리오스 잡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. 내가 봤을 때 지금 아펠리오스는 원콤 나. 이템이면 원콤 됩니다. 딜 보이죠? 딜. 딜 되게 셉니다. 딜 되게 세죠? 이 템트리가 딜이 장난이 아니야. 일단 원딜 삭제시키고 시작하는 거라 들어가도 렝가가 빠꾸가 없는데 원래는 이 드락사르 은신 효과 때문에 살 수 있어요 한번. 그리고 여기서 원래 스테락 가야 되는데 이번 판 징수 갈게요. 이거 제가 제일 잘 커가지고 이럴 땐 제가 캐리해야 되는 판이라. 아, 여기 다이아 일 구간입니다. 여기 구간 애들이 그렇지 뭐.
그냥 하자.
딜이 스킬 다 빠지긴 했다.
잡아줘. 그렇지.
오케이, 이거지.
비에고 조심.
이, 이쪽으로 점프를 해가지고
나 가, 그게 없어. 돈이 없어.
비에고 노궁. bottom에 텔 쓴 거 같은데? 어 뭐야, hi hi. 해외 렝가장인 분도 놀러 오셨는데. You like 드락사르가 해외에서는 더스크 블레이드? 어 yes yes I like it.
몰라.
아니, 데미지 되게 세죠. 근데 이게 드락사르가 데미지가 말도 안 돼. 플리즈.
비에고 간다, 비에고.
은신?
비에고, 비에고.
비에고 어딘데?
여기.
슬로우 한번 넣어주고.
현실이다!
알리스타로 바뀐다고?
어, 가는 중, 가는 중.
묶었어.
나이스. 사기챔.
더 안 될 것 같은데?
할래?
길이
얘레.
길이
아.
묶어놓고. 어 뭐야, 궁 왜 끊겨? 나 궁 왜 끊겼어? 뭔진 모르겠지만 나이스.
얘레, 나이스.
어 뭐야,
도와줄게.
오케이, 이거지. 이게 그러니까 드락사르가 딜이 되게 잘 나오죠?
다이브 막을까?
선혈이었으면 진짜 방금 딜 부족이었다 진짜로. 인정? 왜 인정 안 해줘?
렝가가 사기팀이야 그냥.
어허, 니값 하네 니값.
와, 에반데?
다 못 나가겠다. 아, 근데 이러고 너무 이상하게 싸웠다.
오?
은신하고 다, 다 잡았다. 이게 드락사르. 그러니까 드락사르라서 이게 여러분들 이런 딜이 나오는 거예요. 방금 선혈이었으면 못 잡았어. 약간 근데 선혈이랑 그 장단점이 있어요 여러분들. 어쩔 수 없어. 약간 팀 게임 할 거면은 선혈이 좋고, 아니면은 약간 혼자서 캐리하겠다 이런 마인드면 이게 좋아요. 드락사르. 이게 딱 아까 말한 이상적인 빌드예요. 이렇게 하면 쿨감 지금 삼십삼 퍼센트에다가 공격력도 삼백이십일 정도? 근데 딜이 되게 잘 나와. 스테락 때문에 잘 안 죽어요. 그리고 또 스테락에다가 드락사르 은신 때문에 한 턴 버티고 그걸로 살아가지고 또 딜하는 그런 느낌의 렝가. 제이스랑 다 있다. 이제 비전으로 넘어가면 이즈 먼저 잘라주고 어그로 핑퐁 다 잡았죠 이거. 그치, 이거지.
어?
이게 드락사르가 좋은 점. 이즈리얼 원콤 가능. 원딜을 바로 잘라버리니까 게임을 이기기 좀 수월하다 그래야 되나? 오케이. 달달하고.